자, 사십일, 사십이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건설적인 갈등의 힘. 매우 창의적인 건축가나 발명가는 대체로 충돌이 많은 가정 출신이다.
음. 충돌이 많은 가정에서는 갈등을 통해서 뭔가를 배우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자, 내용 요약 일 번.
잘 싸울 수 있다는 건 창의적 근력을 발달시킨다.
이건 좋게 얘기해서 그런 거고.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지요. 이 번.
싸움이 잦은 집에서 자란 사람들이 그래서 보다 더 창의적인 경우가 많다.
음, 되게 좋게 보고 있어요. 삼 번.
Wright 형제도 그런 집안에서 자라면서 논쟁을 즐기고 그 경험으로 배우는 것이 있었기에 비행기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
자, civil.
정중한.
오케이. 예의 바른 그런 얘기죠. Develop.
발달시키다.
음, creative muscle.
창의적 근력.
Highly.
매우.
Be more likely to technically competent,
더 몸을 기술적으로 유능.
less original,
덜
독창적인, fear,
또래.
plenty of, friction.
충돌.
자, 일단 plenty of는 다양한이라기보다는 많은이란 말로 많이 쓰이고요. 그런 다양한이라고 해도 틀린 말 절대 아니지요. 그 다음에 friction이라는 말은 충돌보다는 마찰, 물론 충돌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자, treasure but secure, 아, ten, 아, tense but secure.
긴장감이 있지만 이건
그렇죠. 뭐 형제들 간에 좀 다툰다고 그래갖고 그게 위험하나 그러진 않, 않, 않다는 얘기지, 그치?
네.
Psychologist note 음, the creative person to be.
심리학. 창의적인 사람들이
음, 창의적인 사람이 될, 어, 창의적, 어, 어, 아, 뭐라 해야 되지? 창의적인 사람이 될 사람. 그죠? Anything but 그러면,
아니야 몸은
음, verbally,
또 그
abusive,
학대
shy away, 부끄러워서 도망가는 거지, 그쵸? 멀리 피하다. Conflict, stand up for,
몸을 입장
어, 누구누구 편드는 거지, 그쵸? Dish it out.
남을 지킨
음, exactly, argument, last, ceaseless, 끊임없는, 중단 없는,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어 는
Quarrel,
말다툼
음, scraping with 그러면 scraping with, Reflect, 음, passionate, prolonged.
창의적인.
오케이. 원래 prolong이 늘리다, 연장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prolonged 그러면 늘려진, 연장된 그런 말이니까 장기적인 이런 말로 해석이 된 거죠. Critical assumption,
결정적인.
음, 중요한 가정, 결정적인 가정. Prevent from ing는 오케이. Soar, 날다, 솟아오르다 그런 얘기죠. 자, 일 번 In houses that were tense but insecure. That 이후에 주어 없지, 그렇죠? 긴장되지만 안전하기는 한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 이 번에 arguments that 다음에 또 that 이후에 주어 없지, 그렇죠? Lasted not just for hours but for weeks and months. 자, 단 몇 시간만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몇 주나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는 그러한 다툼. 됐지? 삼 번도 그들의 가장 정열적이고 장기적인 다툼인데 여기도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지? 그들이 다시 숙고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가장 열정적이며 장기적인 논쟁들. 사 번도 결정적 가정 그랬는데 that 이후에 주어 또 안 나왔잖아요. 그 인간이 하늘로 솟아오르지 못하게 막았던 그런 비판적인 가정. 이런 연결사 활용을 잘하면 해석이 더 깔끔해지는 거죠. 이 번의 연결사 as는 무슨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As psychologist Robert Albert notes. 여기는 양태겠지, 양태. 심리학자의 로버트 엘버트가 주목한 것처럼 이런 말이에요. 자, 연결사 what도 알고 있죠? 그게 정확하게 발생했던 것이다. 누구에게? 윌버와 어, 올리버 라이트 형제에게. 또 what they really meant. 그것이 정말로 의미했던 것은 that 이하였다. That 이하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They enjoyed it and learned from experience. And 앞에 enjoyed하고 and 뒤에 learned가 병렬로 쓰인 거지. 그렇죠? 자, 본문 들어갈까요? Being able to have a good fight, 잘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don't just make us more civil, 우리를 더 정중하게 만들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not just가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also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잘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또한 우리의 창의적인 근육을 발달시켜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In a classic study, 어떤 고전적 연구에서 대단히 창의적인 건축가들은 were more likely than their technically competent, 어, 기술적으로는 더 유능했을 가능성이 있지만 but less original P, uh, less original peers to come from homes with plenty of friction. 많은 마찰이 있는 가정 출신에서 어, 뭐야 이거? 어떤 고정적 연구에서 대단히 창의적인 건축가들은 훨씬 더 어, 근데 어떤 건축가들이냐면 기술적으로는 능력이 있지만 덜 독창적인 또래들, 또래들보다 훨씬 더 뭐 했을 가능성이 있다? 어, 마찰이 많은 가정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지. 여기 were more likely 다음에 to가 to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than부터 peers까지 묶어줘야 되겠지요. 덜 독창적인, 그러나 기술적으로는 좀 능력이 더 있는 아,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대단히 창의적인 사람이 좀 많은 다툼이 있는 집의 출신이었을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는 흔히 어떤 가정에서 자란다고? That 이하의 가정이지요. 음, 긴장감이 있지만 안전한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심리학자인 Robert Albert가 주목한 바와 마찬가지로. 자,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창의적인 사람이 될 사람은 어떤 가정에서 나오, 나온다? 어, anything but harmonious. 전혀 어, 조화롭지 않은 그런 가정에서 나온다 라고 말한 바와 마찬가지로. 어, the parents weren't physically or verbally uh, abusive. 그런 어, 사람들의 부모님들은 신체적으로나 구두상으로 학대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갈등이 있을 때 그냥 부끄러워서 도망간 사람들은 아니에요. Instead of telling their children to be seen but not heard. 자, 자녀들에게 눈에 띄지만 not be heard, 내 말 듣지 마. 이렇게 말하는 대신에 그들은 오히려 격려했다는 거지. 야, 네 자신 한번 변해봐. 이런 식으로 격려했다는 거죠. 의사를 표현할 수 있게 해 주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런 집안에서 자란 그 아이들은 learned to dish it out. 아, 비난을 모면하는 것을 어, 그냥 씻어내는 걸 배웠다 이거지. 또는 take it, 받아들이는 걸 배웠다 이거야. That's exactly. 자, 그런 상황이 정확하게 윌버와 올리버 라이트 형제에게 발생했던 일이고요. 이 두 사람, 이 사람들은 비행기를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When the Wright brothers said they thought together, uh, what they really mean is that they fought together. 자, 이 라이트 형제가 말을 했어요. 그들이 함께 생각했다라고 말했을 때 그들이 진짜 의미했던 거는 싸웠다. 이 싸웠다는 말을 함께 생각했다라고 말했다 이거예요. When they were solving problems, 그들이 문제를 풀 때 그들은 논쟁을 했어요. 어떤 논쟁이냐? That 이하 관계대명사 주격이라 그랬지, 그치? 몇 시간 동안 지속되는 논쟁이 아니라 몇 주, 또 한 번에 몇 달 지속되는 논쟁을 하기도 했다는 거지. They didn't have such a ceaseless fight. 그들은 이렇게 어, 끊임없는 다툼을 갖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이 화가 났기 때문에 끊임없는 다툼을 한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들은 계속 다퉜는데 왜 다퉜느냐? 그걸 즐겼으니까 다퉜다 이거 계속해서. 어? 그러면서 그 경험으로부터 배웠다 이거지. 자, 윌버가 라이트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인 윌버가 회상합니다. I like scrapping with Oliver. 나는 올리버하고 있는 걸 좋아하지요. As you all see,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it was one of the most passionate and prolonged argument. 그것은 어, 가장 열정적이면서도 장기적인 논쟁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 강조용법이지, 강조용법. 뭐가? It 비동사 그 다음에 that 동그라미 치면 that 이하는 이런 얘기야. That 이하는 바로 it 비동사 뒤였다. Led them to support a critical assumption. 그들이 비판적인 가정을 비판적인 가정을 뭐야 이거? 어 지지한 게 아니라 지지한 게 아니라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죠? Support가 좀 표현이 적절하지 않죠. 비판적인 가정, 어떤 비판적인 가정이냐면 하늘나라로 하늘로 솟구쳐 오르지 못하도록 인간이 하늘나라로 솟구쳐 올라가지 아, 못하도록 막았던 그런 비판적 가정을 지지했다 그러면은 그 말대로 비행기 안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그걸 재고하게 했던 그런 아주 열정적이고 재고하게 이끌었던 것은 바로 그들의 열정적이면서 장기적인 그런 논쟁, 이 바로 그것이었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건설적인 갈등은 꼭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다. 좋은 창의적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됐습니까? 오케이. 거기까지 합시다.